안녕하세요, 브라더카의 유현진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쌍용차의 인기 차종 바로 코란도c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코란도c 하면 뭐겠습니까? 바로 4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코란도c 요 차량은 4륜 차량이라는 거. 그래서 스펙을 읊어드리기 전에 제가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저신용자 그리고 할부 여유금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차를 구매하실 때 난 여유자금이 필요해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여유자금까지 넉넉히 뽑아드릴 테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빠르게 한번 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란도c 클럽이 4륜 파크 모델입니다. 2012년 02월 12만 킬로 탔고요. 소유자 4회 변경됐고 내차 피해 227만원가량 있는 차량입니다. 용도는 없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거 얼마까지 드리냐? 바로 380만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외 한번 보기 전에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 직접 가져온 차량, 직접 전 차주를 저희가 만나서 차량 상태를, 컨디션을 확인한 차량만 저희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선 수수료 당연히 없습니다. 요거 꼭 꼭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보시면 유리창 돌방 스크래치 없고요. 앞에 라이트, 본넷, 앞 범퍼 쪽까지 정말 깨끗합니다. 도장 상태 제가 미리 점검을 해놨는데 정말 도장 상태 정말 깔끔하다고 보실 수 있고, 휀다 쪽도 보세요. 깨끗하죠. 그리고 바퀴 휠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다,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다라고 보실 수 있고, 타이어 상태는 40-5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상태가 좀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사이드 리프트 깨진 데 없고요. 그 다음에 뒤에 휀다까지 이렇게 쫙 비춰드려도 정말 깨끗하죠. 그리고 시트 보도록 할게요. 2열 시트는 거의 탄 흔적이 없습니다. 보통 애기가 있지 않는 한 2열 시트는 거의 탄 흔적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뒤쪽으로 오셔서 보실 텐데 뒤쪽 썬팅 살짝의 뽀글이는 올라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거래처에서 한다면 싸게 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는 문의 주시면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뒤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돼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열면 트렁크 오염감 없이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수석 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쪽 이렇게 비춰드려도 정말 외관 상태 완벽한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가격 대비해서 정말 깨끗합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비춰드렸고요. 자, 이제 실내 제가 이제 또 보여드리기 전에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가격 대비해서 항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정말 가격 대비해서 상태 또한 정말 괜찮은 차량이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고요. 또한 할부를 이용하시는 고객님들께서 여유자금이 필요하시다 그러면 저희가 여유자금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 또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실내 한번 깔끔하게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 A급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4륜 모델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버튼 시동 켜고요. 시동 켜겠습니다. 자, 키로수 정확히 12만 1936km 탔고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장착돼 있고요. 당연히 후방 카메라 잘 나오는 거를 화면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핸들은 보시면 핸들 커버를 이렇게 씌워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이쪽 핸들 전체가 이제 핸즈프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크루즈 컨트롤이 이쪽 쌍용차는 이쪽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크루즈 컨트롤이 이쪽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돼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코란도 4륜 차량을 보셨습니다. 이 차량 380만 원입니다. 정말 가격 대비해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직접 매입했으니까 당연히 수수료가 없고요. 그리고 할부를 이용하시는 고객님들 여윳돈까지 저희한테 상담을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여유자금을 가져가실 수 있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브라더카의 유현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